안녕하세요. 혹시 해외여행 준비 중이신가요? 해외여행 때 돈이나 특히 여권 잃어버릴까 걱정되셨죠? 저도 첫 유럽 여행 때 소매치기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유럽 여행 갈 때 소매치기 걱정을 싹 덜어준 여행할 때 안전하게 잘 사용했고 평소에 강아지 산책이나 나들이 갈 때도 잘 사용하는 브랜든 세이프 크로스 바디백 small이랑 large 사이즈 소개드릴게요. 유럽 여행 갈 땐 small 사이즈만 출시되어서 small 사이즈를 가지고 갔었는데 large 사이즈도 나왔더라고요. small 사이즈 유럽 여행 때 잘 사용했던지라 신상으로 크로스백 large 사이즈와 백팩 나왔을 때 바로 구매했어요. 오늘 리뷰에서는 크로스백 small과 large 사이즈 비교와 장단점, 월렛백, 그리고 여행할 때 사용할 현금을 편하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과 카라비너 꿀팁, 모자 보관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밑에 있는 가방은 large 사이즈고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가방은 small 사이즈예요. 확실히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죠? 저는 small 사이즈는 근거리 나들이, 조금 멀리 강아지 산책 나갈 때 사용하고요. large 사이즈는 장거리 나들이나 여행 갈 때, 평소에도 잘 쓰고 있어요. 여성분들 사용하기 좋은 small 사이즈부터 소개드릴게요. 자크를 열면 가방 내부는 찍찍이 보조주머니, 자크로 된 보조주머니가 하나씩 있어요. 자크로 된 보조주머니엔 개인정보를 지켜주는 복제방지 RFID 차단 포켓으로 되어 있어 여권이랑 신용카드를 보관하기 좋고 가방 뒷면은 찍찍이로 되어 있어 자주 사용하는 휴지 같은 걸 넣으면 편해요. 앞면은 mesh로 된 보조주머니와 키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탈부착 고리도 있고요. 앞면은 핸드폰이나 선글라스, 당 떨어지면 필요한 사탕이나 껌, 비타민 등을 보관하기 좋아요. 브랜든 세이프 크로스 바디백의 첫 번째 장점이 이 잠금고리인데요. 고리 자체에 잠금고리가 있어서 안전하게 고리를 걸어 놓으니까 너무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방검 원단인데요. 어깨끈에도 방검 섬유로 되어 있어 쉽게 자르거나 끊어지지 않고요. 크로스 길이 조절도 당연히 되고 끈도 넓어서 편했어요. 가방 부분도 방검 원단으로 칼로 긁어도 잘 찢어지지가 않아요. 스크래치도 잘 안 나더라고요. small 사이즈 착용컷 보여드릴게요. small 사이즈는 확실히 여성분들이 착용하기에 예쁜 사이즈고요. large 사이즈는 얼마 전 콘서트 갔던 날 찍은 사진인데 가방 위주로 찍은 사진이 없어서 대략적인 사이즈만 확인해주세요. 확실히 small 사이즈보다는 사이즈가 크죠? large는 small보다 캐주얼한 느낌이 더 강하고 물건이 많이 들어가서 좋아요. 크로스백 사이즈가 어떤지 비교해 보시라고 small 사이즈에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를 넣어볼게요. 아이패드 프로 11인치가 아주 타이트하게 들어가고요. large 사이즈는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로 사이즈 비교를 해볼게요. large 사이즈는 아이패드가 들어가도 사이즈가 넉넉하죠? 남성분들은 large 사이즈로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부상이신 분들도 large로 가시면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첫 번째 꿀팁 알려드릴게요. 저는 카라비너를 아주 잘 사용하는데요. 가방 외부에 키링이나 카라비너 달 수 있는 D링이 달려있어 저는 여기에 팔자 카라비너를 달아서 간편하게 모자 보관했어요. 은근히 모자 보관하기 힘들잖아요. 가방에 카라비너만 하나 달아주면 모자 보관이 정말 편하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꿀팁! 가방 안쪽에도 내부 고리가 하나 있는데 현금으로 결제할 때 가방 밖으로 지갑 다 꺼내놓으면 불안하잖아요. 여권이나 신용카드는 RFID 지퍼 포켓에 넣어두고 이 카키 지퍼 파우치에 D고리가 달려있어 스프링 카라비너와 내부 고리에 연결해 자주 사용하는 지폐와 동전 넣어두고 편하고 안전하게 현금 꺼내서 사용했어요. 가방이랑 지갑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든든했어요. 카키 파우치는 지퍼 마감으로 되어 있어 지갑, 화장품, 선글라스, 안경 보관 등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리고 스프링 카라비너도 활용도가 높아서 꼭 사용해보세요. 스프링 카라비너 구매할 때 검색 정말 많이 했거든요. 비슷한 제품 많은데 제가 구매한 스프링 카라비너는 다른 제품보다 탈부착되는 큰 카라비너가 하나 더 장착되어 있더라고요. 여분으로 다른 곳에 사용하기 좋아요. 백팩 고리에 여분 카라비너 달아서 목베개도 달고 다녔어요. 이번엔 스몰 사이즈에 여행용 물건을 타이트하게 넣어볼게요. 물병, 안마구양산, 그리고 아까 알려드린 스프링 고리와 지퍼 파우치 활용해서 지갑으로 사용하기, 화장품 팩트, 하이라이터, 선 스틱, 입술 보호제, 볼터치, 틴트, 핸드크림, 여권, 카드, 휴대용 선글라스. 이 휴대용 선글라스는 사이즈가 정말 슬림해서 가방 부피 차지 안 해서 정말 좋아요. 그리고 여분으로 접이식 선글라스 케이스까지. 그리고 중요한 오즈모 포켓3 카메라까지 챙기고요. 휴지도 챙기고 뒷면 찍찍이 공간에는 물티슈 넣었어요. 자크에 잠금 장치가 달려있으니까 정말 편해요. 앞 보조 주머니에는 당 떨어지면 꼭 필요한 비타민, 사탕, 밀크 카라멜, 껌, 에너지바도 넣어주고 여행 갈 때 선글라스 썼다 뺐다 불편하잖아요. 이 안경줄은 패션 액세서리처럼 목걸이처럼 하고 다니다가 선글라스나 안경, 돋보기 보관하고 싶을 때 삼각형 안에 안경다리만 쏙 끼워서 보관할 수 있어 정말 편해요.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핸드폰까지 넣었어요. 라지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에 넣었던 물건에 추가적으로 긴 접이식 방석을 추가로 넣어보았어요. 라지는 가방 사이즈가 크니깐 화장품은 파우치에 모두 넣어주고 스프링 고리에 카키 파우치 지갑 달아주고요. RFID 포켓에 여권이랑 카드 넣고 생수, 안마양산, 휴지, 접이식 선글라스 케이스, 휴대용 슬림 선글라스 케이스, 오즈모 포켓3, 물티슈, 그리고 접이식 방석을 넣어주었어요. 접이식 방석이 부피가 있는데도 가방의 3분의 1 정도 여유 공간이 남았어요.
얼마 전에 콘서트를 갔는데 장시간 앉아있으면 불편할 것 같아서 라지 사이즈의 접이식 방석도 넣어갔었는데 가방이 커서 여유있게 잘 들어가더라고요. 앞에는 카라멜, 껌, 레모나와 사탕, 가죽 안경줄, 핸드폰을 넣었어요. 그리고 카라비너에 모자까지 달고 잠금고리로 마무리하면 끝! 이번엔 월렛백 리뷰를 해볼게요. 월렛백도 마찬가지로 RFID 차단 기능으로 되어 있어 여권, 신용카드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좋고 동전, 지폐, 볼펜까지 한꺼번에 보관하기 좋아요. 크로스끈이 동봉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크로스백으로 메고 다니기도 좋고요. 지폐와 동전 넣는 부분은 지퍼로 되어 있어서 이중으로 더 안전해요. 여권, 카드, 동전, 지폐, 볼펜까지 한꺼번에 보관되는 정말 편리하고 똑똑한 월렛백이에요. 월렛백 크로스 고리를 빼서 내부 고리에 연결해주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크로스백 장점과 단점 정리해드릴게요. 장점: 방검 원단으로 잘 찢어지지 않고 튼튼. 잠금고리로 안전한 물건 보관. RFID 차단 포켓으로 개인정보 불법 스캔 방지. 가볍고 튼튼하고 안전함. 이렇게 장점이 많은 Branden 가방이지만 잘 사용하고 있는 소비자 입장으로 좀 더 개선되면 좋겠다 싶은 점을 알려드릴게요. 단점: 자크가 좀 뻑뻑. 조금 더 부드러운 지퍼로 변경됐으면 좋겠음. 가방 뒷면 보조주머니 찍찍이 말고 자크였으면 좋겠음. 자크로 되어 있으면 핸드폰을 몸쪽으로 더 안전하게 보관 가능. 여행이라 하면 보통 여권, 핸드폰, 지갑, 선글라스, 물병, 양산, 화장품 등 가지고 다녀야 할 물건이 많은데 크로스백 스몰 사이즈는 약간 작은 감이 있어요. 가방 크기가 조금 더 여유 있으면 좋겠어요. 짐을 많이 넣을 땐 라지 사이즈가 좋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라지는 여성분들이 매기엔 가로 사이즈가 좀 긴 감이 있어서 스몰과 라지 사이즈 중간인 미디움 사이즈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만약 미디움 사이즈 나오면 전 당장 구매할 거예요. 이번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다음번엔 Branden 백팩에 대해서도 리뷰를 해볼게요. Branden 가방 리뷰하니깐 또 여행 가고 싶네요. 영상에 나온 제품이 궁금하시면 영상을 한번 터치 후 영상 왼쪽 하단 제품 보기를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를 누르시면 지금 바로 확인 가능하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좋은 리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